일반적인 이제 매수가 무엇인지 좀 하나 알려드리고, 주식을 어떻게 접근하시는지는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방송 새로 보시든지 아니면 어 지금 방송 듣고 계시는 분들, 주식을 어떻게 접근을 하든 그 원리는 거의 다 비슷합니다. 첫 번째, 매수입니다. 매수. 매수에 절대, 절대입니다. 절대. 이거는요. 이거는 뭐 이러면 어때요? 저러면 어때요? 아니에요. 절대 삼 대 세 가지 원칙, 삼 대 원칙, 삼 대 원칙이보다 세 가지라고 이야기 드릴게요. 세 가지. 이건 여러분들이 어, 들으셨더라도 뭐 언젠가도 뭐 듣고 잘 활용도 하고 생각도 잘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 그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그 제일 뭐 첫 번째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반드시, 자, 적어 놓으세요. 정주신님, 자, 반드시 반드시 주가는 이평선에 이평선 위에 존재해야 한다. 뭐 어떤 일이 있어도 이건 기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아, 이게 추천은 아니죠. 공약주뿐만 아니라 언급하는 어, 관련주 모든 종목들은 이 원칙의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이평선. 이거는 이거는 뭐 이 지금 지금 바로 이걸 나와가지고 지금 좀 설명해 드리는데, 자, 셀트리온이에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셀트리온을 매수하라고 이야기했던 게 이 자리입니다. 그렇죠? 이게 왜 어떤 자리죠? 이평선 위에 존재하죠. 자, 이평선 다 뚫어줬습니다. 뚫어줬죠? 골드크로스 나왔지 않습니까? 관통형 캔들. 관통형 캔들 나왔잖아요. 관통형 캔들. 이때 매수하는 거예요. 이게 원칙 중에 하나. 이거는 지금 불변의 원칙, 불변의 원칙이고, 이거를 이, 이 거스를 수는 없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전, 전 지구가. 근데 이걸 안 해요. 잘. 뭔지 모르겠는데 이 자리에서도 매수를 들어갈라 그럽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아이러니하죠. 돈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돈을 벌려면 그렇게 벌으시면 안 됩니다. 이게 여기가 매수 자리입니다. 여기가 이평선, 다시 말해서 반드시 주가는 이평선 위에서 존재해야 된다. 이평선 위에 첫 머리든 둘째 머리든 셋째 머리든. 자, 두 번째, 세 번째 요 자리도 괜찮죠. 왜? 전고점제 먹었으니까. 이 두 번째 양봉. 그래서 이평선 깨지는 자리에 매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깨지는 자리에 매도하면 되잖아. 요게 매수, 매도하면 되지. 이거 왜 들어가? 언제 매수하냐? 이거 뚫어줬을 때, 다 뚫어줬을 때, 위에서 존재할 때. 이평, 반드시 주식은 이평선 위에 존재할 때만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보자. 아니면 굳이 여러분들 그 알토란 같은 돈, 소중한 돈, 정말 돈 소중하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 예? 저는 너무 그 십 원, 이십 원, 뭐 백 원, 이백 원, 하루에 만 원, 이백 원이라도 벌려고 어떤 식으로든 내 눈 안에 들어오는 종목 아니면 예전에 매매를 안 했어요. 어설프게 그냥 이 자리가 좋아요, 저 자리가 좋아요? 절대 안 쳐다봤어요. 정말 내 눈앞에 딱 들어와가지고 드세요라고 할 때까지 가만히 있어요. 왜? 현금도 주식이니까. 이 번, 이 번. 매수, 매수 시점은, 시점은 반드시 지지 캔들, 지지 캔들을, 지지 캔들을 확인해야 한다. 두 번째예요. 야, 나 이거, 저 있잖아. 이, 이거 기능 있는지도 몰랐어요. 너무 좋죠. 다 지우고 다시 했었는데. 지지 캔들 하는 게 확인한 거예요. 자, 요 자리에 못 들어갔어. 그리고 이 자리가 다음에 깊은 음봉을 또 줄 수도 모릅니다. 다시 말해서 너무 오랫동안 셀트리온 제약이 빠지고 있었다 보니까 트라우마가 심해가지고 우리가 관통형 캔들, 첫 골드 크로스를 잘 이해를 못합니다. 그게 맞는지 아닌지 몰라요. 첫날엔 잘 몰라요. 예, 첫날엔 잘 몰라요. 근데 둘째 날은 알 수 있죠. 무슨 말이냐? 지지 캔들은 위에 올라갈 때도 지지 캔들이 생기고 밑에 빠질 때도 지지 캔들이 생깁니다. 자, 두 가지의 지지 캔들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지지 캔들은 이평선 하단 자리 중에서, 아, 이게 오 일이면 칠 일, 그리고 이십 일이면 이십이 일 하단 자리에서 갭하락의 양봉의 단봉을 보고 지지 캔들을 자주 이야기 드립니다. 단 첫 번째는 머리를 들 때는 어떻게 나오냐? 요거 다음에 지지 캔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게 뭐죠? 징검다리 캔들입니다. 징검다리 캔들입니다. 다시 말해 징검다리는, 징검다리라는 뜻이 뭔, 뭐예요, 여러분들? 아, 뭐 모르는 사람 뭐, 뭐 있겠어요? <laughs> 다 알지? 어, 다음에, 다음, 다음을 넘어가기 위해서 중간에, 중간에 있는 다리입니다. 예, 다음을, 다음 다리를 이제 일 번, 삼 번을 가기 위해서 이 번이라는 뜻이죠. 그 지지 캔들은 어떤 식으로 나와야 되냐? 이 지지 캔들은 가능하면 단봉으로 양봉, 자, 실선의 단봉, 아니면 다리가 조금 더 있는 양봉 나와도 됩니다. 단, 요렇게 음봉이 나올 때도 참 애매해요. 음봉이 나오면. 이게 진짜 지지 캔들이 아닐지 모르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하락이 있었고 머리를 들어놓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지 캔들이면 매수의 관점으로 보되 종가에 사고 그 다음날 갭하락의 양봉에 넘었을 때 들어가야 됩니다. 넘었을 때 요렇게. 다시 말해서 요렇게죠. 이게 음봉이 났어요. 그, 이 셀트리온 제약이 이렇게 나왔죠. 아침에 어디에서 시작했어요? 이거 보시게 되면 여기서 시작했어요. 여기서. 여기 시작했어요. 갭하락 출발했죠. 근데 어디에서 들어가냐면 갭하락의 양봉을 끄집어낼 때 요 자리에서 요 자리 넘었을 때 분봉으로 보면서 기관 수급 보고, 자, 강하게 치고 가는 거 둥둥둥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 왔다 갔다 쫙 떨어질 때 이때 따라 들어가는 겁니다.
요날 하루 한 번 사고, 만약에 이게 양봉이라면 이게 양봉에, 양봉에, 이 양봉에, 이 양, 양봉이 딱 샀지. 그렇죠? 샀지. 근데 이게 음봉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날 갭하락의 양봉, 갭하락의 양봉의 전고점 뛰어넘을 때 이때 한 번 더 사는 겁니다. 이, 이, 여기서 또 시작이는 거예요. 가감한 사람, 조금 눈에 뜨는 사람들은 돌파인 캔들이 무조건 샀죠. 저도 보내, 여러분들은 사라고 보내드렸으니까. 그 다음날 지지 캔들, 그 다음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매수 시점은 반드시 지지 캔들을 확인해야 된다. 그래서 이게 추세 상승으로 넘어가는 지지 캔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지 캔들 이거 말고 또 더 있죠. 얘만 지지 캔들입니까? 지지 캔들이 있죠. 자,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여러분들 그, 어, 얼마 전에, 그, 제일테크노스, 제일테크노스, 여러분들 뭐, 이, 원전 이야기하면서 요 자리 지금 자리 되게 정말 좋네요라고 막 설명해 드린 게 있었습니다. 기억나시는 분들 일 번 한번 눌러주시면서 제일테크노스 볼게요. 어떤 게 지지 캔들이냐면, 제일테크노스예요. 이게 지지 캔들입니다. 자, 제가 요 자리 거래량 터져고, 자, 전고점 넘어설 때 양음양 나왔죠? 자, 추세 우상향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날 음봉 나왔어요. 그렇죠? 원전 애들 다 뭐, 뭐 이상한 거 나와가지고 음봉 나왔죠? 근데 이게 지지 캔들입니다. 지지 캔들 기억나나요? 예, 예, 제일테크는 이 지지 캔들이죠. 지지 캔들이라는 거는, 지지 캔들이라는 거는, 자, 그 전날, 그 전날, 음, 아이고, 다시 왔네, 또. 이거, 이거 지우기로 했어야 되는데. 이거 참. 지지 캔들이라는 거는, 갭하락의 영망치든, 팽이든, 도치든, 갭하락의 양봉, 갭상승의 양봉에 단봉의 양선이 나와야 됩니다. 그 두 개가. 이게 지지 캔들이에요. 단 이십일선 후에 있는 게 더 좋죠. 빠져가지고 위로 저항을 계속 받잖아요. 저항을. 자, 빠져서 지지 캔들 두 개 확인하면 딱 종가에, 종가에 동시호가 얘가 빨간 게 보이게 되면 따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양봉 나오죠. 이렇게. 그 요날 이야기 드렸는데 참 머슴했습니다. 양음, 양음, 양 나왔죠? 자, 양음, 양 이게 조금 애매했죠. 요, 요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올렸습니다. 자, 전고점 먹었죠? 근데 얘가 치고 못 가고 지지 캔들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상향 패턴에 있을 때 오일선에 살짝 깨지면서 이십일선과 십일 사이에서 나오는 지지 캔들을 확인해야 된다. 아셨죠? 이게 지지 캔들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십일선 지지 캔들 어떤 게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선, 음, 이십일선 지지 캔들이라는 게 어, 사실상 눌림목의 개념도 있죠. 예. 그래서 밑에서 나오는 어, 더 이상 하방으로 안 가고 지지를 해준다는 뜻입니다. 지지를 해준다는 뜻. 재는 이것도 지지 캔들. 육십일선 눌림목 지지 캔들, 지지 캔들 딱 돌립니다. 이 자리 돌릴 때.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었냐면, 제가 예전에 그 교육 때 뭐 이야기하려고 어떤 종목을 딱 생각, 아, 얘 지지 캔들, 눌림목 지지 캔들 진짜 잘 만든다, 만들어진다면서. 지지 캔들이라는 거는 어, 다시 말해서 하단에서 나올 때, 자, 제일테크노스가 제일 깔끔하게 지지 캔들이 나왔는데, 이런 거 예를 들어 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거를, 여기 지지 캔들입니다. 이십일선 지지 캔들, 눌림목이 아니에요. 눌림목은 뭐냐면, 자, 갭하락에서 이렇게 뚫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날 끝날 때 이렇게 끝나죠. 갭이 이 퍼센트 벌어졌을 때, 마이너스 이 퍼센트 벌어졌을 때, 여기서 요만큼 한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벌어져가지고 갭하락의 양봉에 만들어지는 거죠. 자, 아침, 이게 보합권 출발이 아니라 갭하락 떨어져가지고 나오는 거고, 지지캔들은 자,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있으면 그 안에서 잠자리를 만들어주면 더 이상 밑으로 안 쏟아붓는 거죠. 아셨죠? 자, 그래서 매수의 시점은 항상 양봉 다음에 정배열 초입, 정배열 상태에서 지지캔들을 확인한다. 세 번째는 이거를 옆에다 써놔야 됩니다. 옆에다가 모니터에 써놓고 매수의 관점을 볼 때 이거 기준에 안 들어오면 그냥 안 사면 돼요. 왜? 안 사면 됩니다. 안 사면. 주식은 안 사면 꿀잠을 자요. 사면 꾸준히 종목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러면 사는 이유가 뭐죠? 돈을 벌기 위해서 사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날 수익을, 수익이 이게 양봉으로 돌아설 수 있는 자리에 사는 거예요. 아셨죠? 그 기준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세 번째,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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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반드시 옆에 적어놓으세요. 반드시, 반드시, 정말 이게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전 저점 위에서 터닝해야 한다. 이거는 불변의 원칙이에요. 원칙이 아니라 이거가 아니면 아예 쳐다보지를 마. 반드시 전, 전전이 아니, 뭐 글씨 잘못 썼어요. 반드시, 반드시 전 저점 위에서 터닝 해야 한다. 한다. 이게 뭐죠? 짝꿍댕이 패턴, 짝다리 패턴입니다. 짝다리. 짝꿍댕이 패턴이 무슨 말이냐면 잘 보세요. 그냥 모든 주식들은 모든 이 이론에 맞추면 됩니다. 자, 자 보시면 올라간 종목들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전저점에서 어떻게 터닝이 나왔는지, 그러면 전저점에서 어떻게 해서 이 자리가 만들어졌는지, 모든 거의 구십구, 구, 구십오 퍼센트가 다 이렇게 나옵니다. 대부분이. 대부분이. 자, 어떤 종목 한번 찍어볼게요. 아무거나 찍어볼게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찍어볼게요.
그 바닥에서 요번에 터닝한 종목들로 좀 보시게 되면 좀 편할 겁니다. 자, 자, 에코플라스틱이 자, 어, 전저점 터닝이 어떻게 났는지 볼게요. 하락을 보이고 있다가 펑 내려앉았죠? 자, 보이나요? 전저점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들죠? 요 자리에요, 요 자리. 그 다음날 그 당시는 잘 몰라요. 근데 그 다음날 저항을 받더라도 얘가 호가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쭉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패턴을 만들지만은 전저점이 만들어지죠. 계속 만들어지죠. 자, 만들어지죠. 만들어지죠. 다시 말해서 그림, 그림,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전 저점에서 터닝합니다. 전 저점에서. 여기 나오는 거죠. 전 저점에서 터닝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현재 최대 저점에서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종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최대 저점에서 나 어제 종가 배팅 들어가시는 분들, 자, 일 번 눌러보세요. 뭐였죠? 뭐였죠? 일 번 눌러보세요. 뭐였죠? 뭐였죠? 삼화페인트죠. 삼화페인트. 지나고 난 거 이야기하지 말고 현재 거 이야기할게요. 지나고 나서 이야기하는 것들 믿지를 마세요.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초등학생도 다 하는 거지. 지금 당장 거, 당장 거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정, 이게 뚜렷하게 직관적 느낌이 바로 나니까 전저점에서 터닝입니다. 너무 뚜렷하게 표가 나기 때문에 삼화페인트는 최대 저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게 매수의 관점이에요. 이런 음봉도 이런 음봉을 사야 되는 거예요. 자, 밑에서 올라가가지고 눌리고 있는 음봉을 사는 게 아니라 전고점 레벨 쓰리까지 가가지고 눌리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최대 저점에서 나오는 눌림목의 음봉의 종목 사는 거죠. 자, 보세요. 삼화페인트 펼쳐놓으세요. 여러분들 전부 다. 자, 여러분들 지금 어, 모바일로 보시든 집에 보시든 삼화페인트 펼쳐놓으세요. 삼화페인트, 삼화페인트, 삼화페인트. 자, 보세요. 삼화페인트는 어떤 종목이냐? 얘가 어떤 종목이지 뭐 우리가 분석을 뭐 합니까? 그냥 페인트 회사겠죠. 그렇죠? 뭐 이 회사 우리가 대대 주, 최, 최대 주주 될 것도 아니고 뭐 이 회사를 사가지고 이 년 동안 있을 것도 아니고 수익 나면 바로 팔 건데 그러면 좋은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뭐 참 주식을 하다 보면 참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뭐 뭔가 좀 사게 되면 무슨 주주가 된 것처럼만 뭐 앞서 나가가지고 이 종목 이러면 안 됩니다 뭐 하는데 백기 부리지 마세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다, 다, 다 바뀝니다. 예? 팔고 나면 내 자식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최대 저점이 뭐냐? 요거 다음에 나온 요 자리죠. 콩 내려앉고 전저점에서 터닝을 했습니다. 요 위에 둘러섰죠? 자, 음봉이 나와도 음봉이 어떤 음봉? 이거는 아군의 음봉. 패밀리 음봉. 우리 편 음봉이죠. 이걸 보고 우리 편 음봉입니다. 이런 음봉은 눈 감고 사죠. 왜? 이평선 위에 있잖아. 얘 올라오잖아. 지금, 지금 전부 다 골드크로스잖아. 얘가 지금 거래량 터져 놓고 이평선 뚫어주고 시세 내고 눌림목 잡고 이평선 뚫어줬습니다. 전 저점에서 터닝이 나오는 삼화페인트. 변곡점이 완전히 만들어졌죠. 그리고 어디서 매수해야 되냐?
첫 번째, 첫날의 골드 크로스 관통형 캔들. 두 번째는 뭐죠? 전 저점에서 터닝이 나오는 이평선 돌파. 요제 어제 자리죠. 어제 자리. 오늘도 사도 되죠. 왜? 아군 운동. 더 이상 얘는 큰 밀리게 되면 대기 매수가 붙을 수밖에 없죠. 왜? 이평선 밑에 있잖아요. 이평선 위에 존재하는 게 뭐죠? 이평선 아래에서는 모든 이평선이 대기 매수로 붙는 거죠. 이평선 엉덩이에서는 대기 매수죠. 이거 원칙만 지키시면 돼요. 이거 원칙만.